저 내 거 아니야? 아닌가? 저, 저기다 하나 갖다 놨는데. 아, 그거 내 거구나. 자, 다들 인사, 오빠 인사하고. 자, 수고했어.
아,
자, 다들 수고했어.
와 너무 잘해.
자, 우리 편 이리 와.
근데?
여기 아프지 않아?
나 거기 아, 나
그래 우리 편 일로 와.
자, 우리 편 이리 와.
거기보다는 아까 오빠한테 팔꿈치 맞은 데가 야, 어디가 어디가 일로와 일로와 우리 팀 우리 팀 조끼 조끼 어디가?
영호 어디가 임마? 왜 둘이 바뀌었어요? 선 일로 와요.
야 세게 세게 손으로.
팀 일로 와요.
자, 옆에 넘어가고.
자,
세게 세게 세게.
자, 참 잘했어요.
너무 혼도 혼도 너무 많이 났지만 다 너무 잘했고요.
자, 모두 잘 이뻐요.
이거 이거.
아,
어, 특히 어, 선우는 굉장히 좀 발전을 한 것 같아요.
네, 오케이 30.
경기하는 동안에도 성장하는 게 눈에 보였어요.
맞아 맞아.
아,
선우 정말 잘했고 어, 나머지 네 명도 다 너무 잘했고요.
맞아. 수혁이도 초반에 계속 상관이 붙어서 하니까 초반에 잘 따로 다행이고 막.
어, 수혁이 수혁이 마지막에 되게 미안하다.
사과해요 너무.
네, 좋아요, 좋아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그래요.
미안하다.
좋아요.
너무 잘하더라고요.
뭐야 이거. 어떻게 잡은 거지?
비록 근데 발야구도 2점 차이밖에 안 졌어.
잘못했습니다.
아, 맞네.
그래.
발려고도 거의 잘했네.
그래.
야.
축구도 2점 차이로 이겼고 발야구도
어, 그쵸.
야, 좋았어, 좋았어.
2점 차이로 졌어.
잘하셨습니다.
와.
자, 우승분, 자, 우리 뭐 하나 우리 기록을 해야 되는데 뭐
잘했어요.
아,
어떻게 할까요?
뭐
어떻게, 어?
인사 인사 하나 할까?
야, 만세 할까요?
자, 만세.
이렇게?
만세?
만세.
어떻게,
만세 어떻게, 어떻게?
오케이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뛸까요?
어떻게 만세요?
아니면?
만세 이렇게 하나, 둘, 셋.
자,
만세 이렇게.
네.
오케이.
하나, 둘, 자,
자, 하나,
자, 하나,
하나, 둘,
둘, 셋,
둘, 셋.
셋.
만세!
만세!
잘했어요.
잘했어요.
고마워.
그래서
잘했다. 아, 앰뷸런스.